삼십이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문은 아이들이 자기들도 능동적으로 자기 세상을 만들고 기여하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말했을 때 어른들이 어 자기한테 관심을 가져줘, 반응을 가- 해줘. 그랬을 때 발달이 이루어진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the, the prevailing view among 발달 과학자들 사이에 지배적인 견해는 단수입니다. view에 수일치해야 되니까 are 안 되고 뭐다 that 사람들이요 are active contributors to their own development. 자기 스스로 사람들이 자신 발달에 능동적인 기여자, 자기가 능동적으로 참여한다. 근데 그 애기들도 똑같다라는 얘기입니다. People are influenced. 사람들은 영향을 받아요. 물리적이고 사회적인 context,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그 환경은 뭐냐면 그들이 살고 있는, 자, 뒤에 완전하죠. 여기 where로 바꿀 수 있지요. 살고 있는 환경의 영향을 받지만 they also play a role, 또한 어떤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만 자기가 스스로 they also 스스로 능동적으로 play a role 역할을 한다는 거죠. in 뭐 하는데 그들의 발달에 영향을 끼치는데 자기가 참여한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자기 발달에 스스로 참여한다, 역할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By 뭐함으로써 interacting with and changing those contexts. 이러한 변화를 아, 이러한 상황을 변화시키고 그 다음에 뭐함으로써 병렬이죠. 상호작용함으로써 이 환경에 상호작용하고 환경을 바꿈으로써 심지어 아기들도 세상에 그들 주위에 있는 세상에 영향을 끼칠 수 있고 영향을 끼치고 construct 동사 두 개 병렬 그들의 발달에 구성, 발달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interactions 뭘 통해서? 상호작용을 통해서. 자, 그 세상과 맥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자, 어떤 애기를 한번 생각해봐라. Who smiles at each 단수, 단수입니다. 그가 보고 있는 각각의 어른들한테 계속 웃어주고 있는, 웃고 있는 아기를 한번 생각해봐라. He, 아기죠. Influences, 그는 그의 세상에 영향을 지금 끼칩니다. 왜냐하면 어른들은, 자, 아기가 웃어주면 반대로 뭐 해줘? 또 Active who are likely to smile, 다시 웃어주고 use 뭐 해요? Baby talk 아기 언어를 사용하고 and play 병렬이죠. 뭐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기와 그거에 대한 반응으로 아기와 놀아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즉 아기가 이렇게 하니까 어른이 반응, 상호작용 해주죠. 그러면 어? 내가 뭐라 뭐라 했는데 저 어른이 어 반응을 해줘. 어? 그러면 얘가 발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기들은 brings adults into close contact. 이러한 어른들을 끌어냅니다. 어디로? 밀접한, 친밀한, 친밀한 이때 가까운 intimate 이 단어 알아놓으세요. 친밀한 연결로 어른을 끌고 오죠. 자기랑 막 놀아주게 하도록 친밀한 연결로 끌어내서 making one-on-one 이게 일 대일 상호작용이죠. 상호작용을 하고 학습을 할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By engaging the world around them. 그래서 자기 주변에 있는 세상과 engaging 뭐 하면서 관심을 끌다입니다. Attracting 하고 같아요. 관심을 끌고 생각하고 being curious 호기심을 가지고 그리고 사람과 물체와 자기 주변의 세상들과 interacting 상호작용하면서 지금 ing 다 세 개, 네 개 병렬이죠. 상호작용하면서 모든 나이대의 개인들은 자기 스스로의 발달의 제조자이다. 생산자이다. 즉 아까 위에 있었던 노란 색깔 부분과 일맥상통하죠. 자기 스스로 자기 발달을 만든다. 해서 development are self 자기가 스스로 이끄는 거죠. Driven by 뭐함으로써 interacting with surroundings.